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제가 제일 많이 기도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뻐 죽겠다라고 하셨던 분, 네. 아, 이 말씀이 정말 사람을 바꾸는 힘이 있구나라는 사실에 제가 오히려 굉장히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다음 질문이랑 연결될 것 같은데, 목회하면서 보람을 느끼실 때 반대로 좀 외로움을 느끼실 때도 있을 것 같은데, 보람 찰 때는 언제고 또 외로움을 느끼실 때는 또 언제 있으실지.
네. 보람 찰 때는 아무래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위로가 되고 변화가 있을 때, 이렇게 너무 다급한 상황 속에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면 벌써 얼굴부터가 사색이 돼 있어요. 그런데 손을 잡고 기도해드리고 성경 말씀을 풀어서 읽어드릴 때 그 다급했던 정말 사색이 됐던 상황에 억눌려서 정말 노래진다고 하죠. 얼굴까지 노래지는 그런 분들이 평안을 차츰차츰 찾아가요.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제가 중환자실에서 이제 임종 예배를 드렸던 분이에요. 갔더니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계셨어요. 추워서 떠는 게 아니라 죽음이 임박해서 두려움 속에 떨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고 기도를 해드리고 짧지만 그 설교를 이제 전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사시나무 떨듯이 떨리던 팔이 잦아들면서 손을 꼭 잡으면서 평안을 누리는 모습이 아직도 생각이 나거든요. 그럴 때 참 보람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외로울 때는요, 혼자라고 느낄 때 참 외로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밖에 없어, 나 지금 뭐 누구 만날 사람 없어, 이게 아니라 신성교회를 향해서 생각하는 꿈과 비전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참 많이 이야기하고 저는 많이 나누는 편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뭐 금요일 같은 경우는 비전에 대해서 굉장히 더 많이 나누고 또 우리 성도님들한테 설명도 많이 드리는데 어느 순간 그 설명과 비전이 혼자만의 비전이고 혼자만의 마음이라고 느껴질 때 좀 외롭다라는 느낌을 많이 갖습니다. 아, 이게 같이 가슴 뛰면 좋은데 나만 너무 가슴이 뛰나? 라는 생각이 들 때 좀 외로운데요. 그래도 지금 제가 목회한 지 한 3년 차 들어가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서로의 맥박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교회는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좀 개인적으로 이게 질문지를 준비하면서 궁금했던 점이 있는데, 이제 교회 행사가 참 많잖아요.
네.
우리 목회자님들이 다 준비를 하시고 일정이 너무 바빠 보이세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설교 준비라든지 목회자로서 이제 좀 준비해 나가는 과정들이 많으실 텐데 어떻게 밸런스를 잡고 나가시는지 궁금합니다.
직장인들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부족하면요, 야근을 하고요. 야근으로 안 되면 월요일도 나와서 <laughs> 말씀 준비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하면 물리적인 시간을 누려야 되고요. 그것마저도 안 되면 잠을 줄여야 되고, 그렇게 하면서 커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른 목사님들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능력이 많은 사람이 아니어서 항상 일정 설교 준비는 물리적인 시간이 들어가거든요. 제가 2년 동안 거의 10시 전에 퇴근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항상 불이 켜져 있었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도 그 다음날 아직 사역적인 거나 설교적인 거나 준비가 안 돼서 계속 그런 일들을 해나갔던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제 목회자분들이 너무 바빠 보이셔서 너무 힘들어 보이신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질문했습니다.
네. 네.
많이 바쁘세요.
<laughs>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성도님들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은 남겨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우리는 인생을 광야를 걸어가는 사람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무리 준비를 잘하고 걸어가도요, 광야는 내가 준비한 것보다 더 어려운 곳이다. 물이 떨어질 때도 생기고요, 먹을 것이 없을 때도 생기고, 길을 잃을 때도 생기고. 그래서 그 광야에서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 은혜가 있는 곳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절대 이스라엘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있습니다. 먼저 가면 우린 따라가면 되는 거고, 멈춰서면 우리도 같이 멈춰 있으면 됩니다. 인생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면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보이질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 어디 계세요? 왜 내 인생에는 하나님 안 계세요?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쫓아가면 광야에서도요, 낮인데도 시원하고요, 밤인데도 따뜻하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밀어주시고 끌어주시고 하는 은혜들을 많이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쫓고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쫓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게 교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 안에 머무는 그런 신앙생활, 광야 같은 우리 인생 길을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당부의 말씀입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늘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먹여주시고 노력해 주시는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